안녕하세요, 시롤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시리즈 신작 포켓몬스터 레전즈 ZA에 대해 알아볼까 해요. 레전즈 아르세우스의 후속작으로 실시간 배틀이 특징이죠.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포켓몬스터 레전즈 ZA는 10월 16일 발매하는 포켓몬스터 시리즈의 신작입니다. 레전즈라는 이름을 보면 알겠지만 포켓몬스터 레전즈 아르세우스의 후속작으로 칼로스 지방의 미르시티를 배경으로 하죠. 전작인 레전즈 아르세우스가 미르시티의 과거를 배경으로 한다면 이번에는 미르시티의 미래입니다. 재개발을 앞둔 미르시티에서 관광객인 주인공은 호텔 Z를 거점으로 삼아 도시의 다양한 사건을 해결하게 되죠. 물론 성별에 따라 바뀌는 동료도 있어요. XY에서 등장했던 3000년 전 칼로스 왕은 호텔 Z의 오너로 등장합니다. 이 시리즈만의 특징이라면 아무래도 실시간 배틀 시스템을 꼽을 수 있겠죠? 턴제 전투가 아니고 기술이 무조건 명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트레이너가 직접 지시하면서 기술을 회피할 수 있어요. PP와 명중률이 없어진 대신 고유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생겼죠. 이번 작에서 복귀한 메가진화 역시 신규 메가진화 포켓몬이 대거 추가됐습니다. 스타팅 3인방의 메가진화, 메가라이츄, 메가망나뇽, 메가우츠보트, 메가칼라마네로, 메가루차볼 등을 새롭게 만날 수 있어요. 이 중 메가라이츄 XY는 유료 DLC에서만 개방됩니다. 트레이너 배틀은 눈만 마주치면 진행됩니다. 야생 포켓몬처럼 트레이너 포켓몬도 성공하면 허를 찔려서 반드시 급소에 적중한 상태로 배틀이 시작돼요. 이외의 배틀 특이사항이라면 전작과 마찬가지로 특성이 없다는 점입니다. 도구 지니기는 이번 작에서 추가된 기능이고 기술 숙달 시스템은 ZA에선 플러스 기술로 변했습니다. 메가진화 시에는 게이지가 있으며 플러스 기술을 기본으로 사용해요. 그리고 야생 포켓몬이 스스로 메가진화하는 폭주 메가진화도 있는데요. 폭주 메가진화 포켓몬을 상대로 하면 포켓몬이 아닌 트레이너가 피격되는 것이 독특합니다. 또 배틀 중 메가 게이지를 최대치까지 채우면 반복 메가진화가 가능하고요. 10월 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규토리볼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전작 포켓몬은 기존 게임에서 ZA로 옮길 때를 제외하면 전송이 불가능하다는 점은 기억하셔야 할 것 같아요. 아참! 메가라이츄 XY는 출시일 16일부터 구매 가능한 유료 DLC 메가차원 러시에서 개방됩니다. 후파가 주역으로 등장하는 콘텐츠로 미르시티의 공간의 뒤틀림이 출현한다는 이야기인데요. ZA 본편을 클리어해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추가 스토리 및 콘텐츠와 의상도 만나볼 수 있다네요. 이상 시롤이었습니다. 포켓몬 레전즈 ZA 정말 기대되네요. 그럼 안녕!